아니나 뭐? 경찰차?
응, 다른 얘기야.
어, 어.
가이아프다, 가이아프데. 응?
경찰차가 무슨 차야?
가? 하이데.
어, 나쁜 짓 하면 경찰 아저씨 잡으러 와.
응.
어. 구급차 어딨어, 아이나?
어, 응.
어, 맞았어.
응.
그건 뭐야, 아이나?
우.
어, 비행기? 어, 한 머리 위로 날아가지.
응. 응.
어, 아,
건드릴까? 자, 건드릴까? 우와!
뭐요? <gasps> 그거 뭐야? 그게 뭔데? 아, 호랑이? 호랑이 봤지, 아이니? 무서웠어? 차 타고 봤어?
청거를. 응, 응.
코끼리도 봤지?
응.
기린은 어딨어?
응?
기린.
쭉,
어, 목이 쭉 이렇게 길어?
마마니기 가리자.
어, 맘마 먹을 때 목을 쭉 펴고 먹어?
응, 응, 응.
그건 뭐야?
타이니지.
뱀.
네.